안녕하세요. 나무아카데미입니다. 저희는 내신 및 모의고사 대비 국어학습 자료를 제공하고 있는 문제은행 사이트입니다. 오늘은 중, 중학교 일 학년 일 학기 국어 천재정의 삼 회 이 단원 매체로 소통하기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단원에서 출제될 수 있는 포인트를 짚어드릴게요. 첫 번째, 소통 공간에 따른 참여자들의 소통 방식을 묻는 문제가 출제될 수 있습니다. 또한 소통 매체의 특성과 그 특징을 묻는 문제도 출제될 수 있고요. 적절하지 않은 소통 방식을 찾고 그 문제점을 묻는 문제도 출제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본격적으로 지문을 한번 살펴볼까요? 지금부터 두 가지 매체와 그 매체에 실린 글을 살펴볼 건데요. 각 매체의 특성과 차이점을 함께 비교해 봅시다. 해당 매체의 특징은 무엇인가요? 학교 누리집이 되겠습니다. 시우라는 학생이요. 애니메이션 박물관 견학 참가자 모집이라는 제목으로 한 게시물을 올렸네요. 참가 신청서 양식, 보호자 동의서 양식과 같은 첨부 파일도 확인할 수가 있겠네요. 관련된 정보가 제시되어 있고요. 바랍니다 라는 예의 바른 공손한 표현도 사용을 했네요. 아래에는 댓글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학생들의 질문에 이 작성자인 김시우 학생이 답변도 달아주고 있어요. 댓글로 질문과 답변을 주고받으며 양방향으로 소통한다는 것이 특징이고요. 이 공간은 편하게 마음대로 말을 할 수 있는 사적인 공간이 아닌 공적인 공간에 해당합니다. 학교 공식 누리집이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학생들은 학년에 상관없이 존댓말을 사용한다는 것도 확인해 주세요. 이 글의 대상은 누가 될까요? 바로 은결중학교 학생들이 되겠습니다. 이런 내용들이 내용 일치 문제로 출제될 수 있으니 학생 여러분들은 꼼꼼하게 한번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두 번째 지문으로 가볼게요.
자, 사진이 하나 있고요. 음, 여기 해시태그와 관련된 게시글, 이모티콘이 사용된 부분도 확인할 수가 있겠네요. 윗글과 마찬가지로 댓글도 달렸습니다. 음, 여기도 시우라는 학생이 쓴 글인가 봐요. 자, 이 그, 글의 매체는 무엇이죠, 여러분? 바로 에스엔에스입니다. 에스엔에스는 아까 학교 공식 소통 누리집과는 다르게 어떤 성격을 띠고 있나요? 네, 바로 사적인 공간, 사적인 성격을 띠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 사진도 자유롭게 올릴 수 있고 생각했던 것보다 규모가 커서 놀람, 더빙도 해봄, 나 성우인 줄, 재밌었음 이런 편한 말투도 자유롭게 사용하고 있네요. 하나 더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우리 학생 여러분들이 저보다 더 잘 아실 텐데요. 우리 이런 것들을 무엇이라고 하나요? 해시태그라고 하죠. 해시태그를 사용한 부분과 조금 더 편한 말투로 학생들끼리 소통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왼쪽의 대화와 오른쪽의 대화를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왼쪽의 대화는 애니메이션 박물관 견학 시청자들, 신청자들의 단체 대화방이에요. 시우가 말을 하죠. 견학과 관련한 정보를 대화하기 위해 대화방을 만들었습니다. 시우의 말투가 어떠, 어떤가요, 여러분? 네, 공손하고 예의를 지키는 말투를 사용했네요. 왜 이런 말투를 사용했을까요? 이 단톡방이, 이 단체 대화방이 공적인 성격을 띠고 있기 때문입니다. 학교에서 아홉 시에 출발하니 늦게, 늦지 않게 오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사적인 대화는 자제해 주셨으면 해요. 라고 하면서 대화 내용도 정리를 해주고 있네요. 오른쪽은 사적인 대화방입니다. 사적인 대화방에서는 내일 박물관 견학 재미있을 것 같아 라고 했더니 시우가 왼쪽의 대화방과는 다르게 이모티콘도 사용하면서 난 동아리에서 준비할 게 있음 일찍 가야 함 유유 이런 말투를 사용하고 있네요. 아니 괜찮아 걱정 감사. 조금 더 자유로운 말투를 확실하게 확인할 수가 있겠죠.
한 걸음 더 지문도 함께 살펴볼게요. 대답으로 감탄사 네를 쓰는데요. 네로 했을 경우와 예로 했을 경우 차이가 있나요? 여러분, 네와 예는 감탄사죠. 이 둘은 쓰임새의 차이가 있나요? 없습니다. 모두 의미가 같아요. 동의어이므로 쓰임새의 차이가 없어요. 또 하나 질문이 들어옵니다. 크다는 동사인가요? 형용사인가요? 라고 했더니 크다는 형용사로 쓰이기도 하고 동사로 쓰이기도 하는 용언이라고 설명을 해주네요. 자, 키가 크다, 가구가 크다 같은 경우는 어떤 대상의 상태나 성질을 설명할 때 쓰이는 단어죠. 이런 경우는 형용사에 해당됩니다. 그런데 명절에 삼촌이 나에게 어, 너 저번에 설날에 봤을 때보다 키가 컸다라고 말할 경우 몸의 길이가 자란 거잖아요. 그렇, 이렇게 사용된 크다는 동사에 해당이 됩니다. 동사는 사람이나 사물 등의 움직임을 나타내는 품사이죠. 세 번째는 형용사는 명령의 뜻으로 쓰일 수 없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착해져라, 예뻐져라와 같은 표현은 어색하지 않아요. 이것은 맞는 표현인가요? 라고 묻습니다. 그랬더니 어, 잘 알고 있다. 형용사에는 명령형 어미가 붙지 않는다. 착하다, 예쁘다가 착해지다, 예뻐지다가 되면 동사적인 의미로 바뀌게 되기 때문에 괜찮다고 합니다. 따라서 동사는 명령형으로 쓰일 수 있거든요, 여러분. 음, 적어드릴게요. 형용사는 명령형이 안 돼요. 야, 너 귀여워, 귀여워라. 안 됩니다. 하지만 동사는 명령형이 가능해요. 너 뛰어라, 먹어라 가능합니다. 착하, 착하다와 예쁘다도 형용사이기 때문에 원래 명령형이 안 되지만 뒤에 지다라는 단어가 와서 어지다의 구성으로 쓰이면 동사적인 의미로 바뀌기 때문에 동사는 명령형이 된다 했죠? 착해져라, 예뻐져라 같은 명령형은 괜찮다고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저희는 기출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원활한 문제풀이를 위해 화면 배치를 조금 바꿔봤는데 잘 보이실지 모르겠네요. 저희는 칠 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와 나고요. 가와 나에 나타난 시우의 소통 방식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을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학생 여러분들은 영상을 잠시 멈추시고 문제를 스스로 풀어보세요.
문제를 잘 풀어보셨나요? 정답은? 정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 가에서는 정보 전달의 용이성을 위해, 나에서는 감정 표현을 위해 이모티콘을 사용하고 있다. 여, 여러분, 가에서 이모티콘이 사용되었나요? 사용되지 않았습니다. 아까 가는 공적인 공간이라고 설명을 드렸어요. 공적인 공간에서는요, 이모티콘을 사용하지 않죠. 그리고 격식을 갖춘 표현들 등을, 표현들을 주로 사용합니다. 그래서 상대의 나이에 관계없이 모두에게 격식과 예의를 갖추어 뭐뭐 합니다 라는 말투를 사용하고 있었죠. 또한 견학일시, 견학 장소 등의 정보를 이렇게 간결하게 정리해서 제시하고 있습니다. 나는 사적인 소통 공간이기 때문에 이모티콘이나 뭐 놀람 이런 간결한 표현 등을 사용하고 있고요. 해당 단원에 대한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더 많은 문제는 저희 나무아카데미를 확인해 주세요.